개인의 죽음에 무감각한 국가라면 문제가 좀 생기면 어때? 당신 조국이 어딘지 모르겠지만 난 내 조국을 지키겠습니다.
야, 너희 미친! 야, 거기 안 서! 거기 아무나 유시민 못 가게 막아!
멈추십시오. 대기하시랍니다.
점은 튼튼하냐? 내가 차를 몇 번 해먹어봤는데 저 정도는 부서지더라.
이러시면 곤란합니다.
다치기 싫으면 비켜라. 난 그냥 밀고 나갈 생각이다.
중대장님! 바꾸시랍니다. 특전사령관님이십니다.
단결, 대위 유시진.
딱 3시간이다. 그 3시간 동안 난 네 행방을 모른다. 그 3시간 동안 넌 알파팀도 태백부대 모루 중대 중대장도 대한민국 육군 대위도 아니다. 이유 있나?
없습니다.
이상.
단결. 윤중이는 어떻습니까?
의식은 아직이지만 열은 내리고 있습니다. 약이 됐나 봅니다.
다행입니다. 전 잠시 외출 다녀오겠습니다. 못 보고 가서 죄송합니다.
외출 말입니까? 무슨... 명주 깨어났습니다. 바로 연락드리겠습니다. 명주. 여기요!
Good luck, Captain.
KBS.